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용의자 이춘재가 마흔 건이 넘는 범죄를 자백했습니다. 열네 건의 살인 말고도 삼십여 건의 성범죄도 저질렀다고 털어놨습니다. 이춘재는 범행 장소를 그림까지 그려가며 진술했습니다. 먼저 채승기 기자입니다.
이춘재가 지금까지 털어놓은 살인사건은 모두 열네 건입니다. 미궁에 빠졌던 화성 연쇄살인사건 아홉 건을 자신이 저질렀다고 말했습니다. 모방범죄로 범인이 잡힌 팔 차를 빼면 모든 화성 사건이 이춘재의 범행인 겁니다. 이춘재는 이 밖에도 다섯 개의 살인을 더 저질렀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춘재가 자백한 건 살인만이 아니었습니다. 성폭행과 성폭행 미수도 서른 건가량 저질렀다고 말했습니다. 모두 이춘재가 군복무를 마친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부터 처제살인 사건으로 붙잡힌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까지 팔 년간 일어난 일입니다. 이춘재는 지금까지 아홉 차례에 걸쳐 프로파일러들과 만났습니다. 입을 열기 시작한 건 지난주부터였습니다. 직접 그림을 그려 범행 장소를 설명하는가 하면 자발적이고 구체적으로 범행 사실을 말했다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제이티비씨 최승기입니다.
화성 사건 외에 이춘재가 털어놓은 범행들은 수원과 청주 등지에서 벌어졌습니다. 경찰은 구체적인 사건 내용을 밝히지 않았는데 양손을 묶는 등 수법이 판박이인 사건들이 당시 이 일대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수진 기자입니다.
경찰은 다섯 건에 대해 구체적으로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당시 미제 사건과 이춘재의 범행 수법을 대조해보면 몇몇 사건은 이춘재의 범행일 가능성이 큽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수원 화서역 인근 논에서 살해된 김모양 사건, 이 년 뒤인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수원 오목천동 농수로에서 발견된 정모양의 사건. 두 사건 모두 발생 당시부터 화성 사건과 범행 수법이 비슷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김양은 속옷을 이용해 양손이 묶였고 정양은 신체 일부가 훼손됐습니다. 그 밖에 팔십구 년 칠월 화성 태안읍에서 학교를 마치고 돌아오던 아홉 살 김모양이 실종된 사건도 포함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양이 사라지던 날 입었던 치마와 책가방이 육 개월 뒤 화성 구 차 사건 현장 바로 옆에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구십이 년 사월 충북 청원의 한 고속도로 공사장에서 손이 묶인 채 매장된 이십 대 여성 사건. 그리고 그해 유월 청주 복대동에서 하의가 벗겨진 채 목이 졸려 숨진 주부 사건도 이춘재의 범행 수법과 유사합니다. 경찰은 이춘재가 자백한 다섯 건의 살인사건 외에도 다른 범행이 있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당시 미제 사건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이수진입니다.
네, 이런 자백들이 사실이라면 이춘재는 팔 년 동안 최소 두 달에 한 번씩 살인이나 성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수사 대상에 올랐을 때나 수감 중이었을 때를 빼면 범행이 끊긴 적이 없습니다. 오선민 기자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이춘재는 군복무를 마쳤습니다. 화성 사건 아홉 개 중 네 개의 사건이 같은 해 벌어졌습니다. 구월과 시월에 한 번씩, 십이월엔 두 번의 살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십일월엔 화성 사건의 용의자가 벌였을 것으로 추정되는 살인미수 사건도 있었습니다. 다음 해엔 상반기에만 두 개의 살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육 차 사건 발생 이후 경찰은 이 씨를 용의선상에 올렸습니다. 경찰이 이 씨에 대한 조사를 시작하자 연쇄 살인 사건도 일 년 넘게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칠 차 사건으로 연쇄살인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다음 사건은 이 년 이 개월 뒤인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에야 일어났습니다. 이 공백 기간은 경찰이 이 씨에 대한 재조사에 나서고 이 씨가 강도 예비 혐의로 칠 개월간 구속됐던 시기와 겹칩니다. 마지막 화성연쇄 살인 사건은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입니다. 같은 해 칠월 이 씨는 결혼을 했습니다. 이 씨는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청주로 이사를 가고 구 개월 뒤 처제를 성폭행하고 살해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이 씨는 이 짧은 기간에도 살인을 저질렀다고 말했습니다. 아직 밝혀지지 않은 사건을 감안하면 이 씨의 범행은 팔 년간 끊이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JTBC 오선민입니다.
이춘재가 자신의 범행에 대해서 입을 열기 시작한 건 이 지난주부터입니다. 아홉 명의 프로파일러들이 경계심을 허물고 이춘재와 일치한다는 디엔에이 감정 결과를 제시한 게 결정적이었습니다. 이춘재는 언젠가는 내가 한 짓이 드러날 줄 알았다고 말했습니다. 김재현 기자입니다.
조사 초기에 이춘재는 범행 사실을 모두 부인했습니다. 경찰은 이춘재의 입을 열기 위해 강호순을 맡았던 전문가를 비롯해 아홉 명의 프로파일러를 투입했습니다. 프로파일러들은 이춘재와의 면담 과정에서 라포르를 형성했습니다. 라포르는 상호 간의 의사소통을 하면서 생기는 신뢰관계를 말합니다. 디엔에이 감정 결과도 결정적이었습니다. 라포르가 형성된 뒤 경찰은 이춘재의 것으로 확인된 오 차, 칠 차, 구 차 사건의 디엔에이 감정 결과를 제시했습니다. 신뢰를 쌓고 명백한 증거를 보여주자 이춘재의 심리 상태가 바뀐 겁니다. 결국 이춘재는 열네 건의 살인과 삼십여 건의 성범죄를 털어놨습니다. 디엔에이 증거가 나왔다니 할 수 없네. 언젠가는 이런 날이 와서 내가 한 짓이 드러날 줄 알았다고 말했습니다. 국과수는 사 차 사건에서 피해자 속옷의 체액 등 다섯 군데에서 이춘재의 디엔에이가 검출됐다는 사실을 지난 주말 경찰에 알렸습니다. 경찰은 다른 증거물에 대한 감정도 추가로 의뢰했습니다. 제이티비씨 김재현입니다.